수업 목적하고는 크게 상관없죠. 직접적으로 상관은 없지만 왜 우리가 씨에이피엠을 배우는지, 씨에이피엠의 최종 목적지는 뭔지 이거를 좀 알고 공부를 하면 그나마 좀 어, 납득이 더 되거든요. 어, 그래 그런 목적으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우리의 목적은요. 우리의 목적은 가치평가입니다. 일단 가치평가. 저 자산이 저 자산이 얼마짜리인지. 그러면 저 자산이 얼마짜리인지를 평가하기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식은 현금으로 할인 모형. 그 자산으로부터 발생되는 미래 현금 흐름을 적정한 할인율로 할인하는 방식입니다. 첫 번째 방식. 두 번째 방식은 상대가치 평가 모형. 쟤가 얼마니까 나는 얼마겠지. 쟤가 얼마 버니까 나도 얼마 벌어야지. 이렇게 비교하면서 가치를 평가하는 그게 두 가지 방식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론적으로 배우는 평가 방식은 현금 흐름 할인 모형입니다. 이게 이론적으로는 그래도 완벽하니까, 물론 이론적으로 완벽하긴 하지만 실무적으로 쓰이는 건 좀 다른 부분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어쨌든 어, 미래 현금 흐름의 현재 가치로 할인해서 구할 때 일단은 뭘 추정해야 되냐면 미래 현금 흐름을 추정해야 됩니다. 그러면 추정했다고 쳐요. 이제 그러면 이제 뭘 구해야 되냐면 할인율을 구하면 돼요. 그러면 현금흐름 추정한 거 가지고 할인하면 되잖아요. 그러면 할인율을 뭘로 산정할 건지, 할 건지 이거를 어 이제 고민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나중에 자본구조 이론에서 공부를 하겠지만 가중평균 자본비용을 공부할 겁니다. 가중평균 자본비용을 이용해서 가치를 평가할 거거든요. 근데 가중평균 자본비용 크게 두 가지로 나뉘죠. 하나는 타인 자본비용, 하나는 자기 자본비용입니다. 근데 타인 자본비용은 어렵진 않아요. 타인 자본비용은 만약에 액면가로 발행이 되면은 액면 이자리 곧 시장 이자로 되는 거니까 타인 자본비용을 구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거의 강의 초반에 말씀드렸지만 자기 자본비용 구하는 게 거의 핵심이라고 했어요. 이게 어려워, 이게. 왜냐하면 자기 자본 비용은 주주들이 원하는 요구 수익률, 최소한의 수익률이지 실제로 주주들이 받는 금액은 아니거든요. 실제로 주주들이 받는 금액은 다예요, 다. 채권자 주고 나머지 다예요. 그러다 보니까 주주가 얻게 되는 수익률을 산정하는 것이 생각보다 어렵다. 그래서 가정을 해야겠죠. 어? 그럼 주주들이 요구하는 수익률은 어떤 식으로 산정하지? 그래서 뭘 가져오냐면 요 정도 위험이면 요 정도 수익률. 위험이 작으면 수익률을 좀 작게, 위험이 큰 기업이면 좀 수익률을 크게 해서 위험과 수익률의 관계를 우리가 한번 정의 관계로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위험이 크면 그만큼 높은 수익률을 요구하겠지. 됐죠? 그러면 요거 가지고 어, 우리가 구해야 되는 뭐 수익률이라고 칠게요. 넓게 보면 씨에이피엠은 그냥 자산의 자본 비용을 구하는 이론이니까, 자, 근데 좁게 보면 주식의 수익률이에요. 좁게 보면 주식의 수익률이고 넓게 보면 모든 자산의 수익률입니다. 그러면 어쨌든 수익률을 산정해서 그걸 할인율로 사정, 할인율로 보고 그걸로 할인, 에, 현재 가치로 할인할 텐데, 이 수익률은 위험에 대한 함수다. 이 수익률은 위험에 대한 함수고 정의 관계다. 그래서 그러면은 어떻게 할까? 이 이 차 함수식으로 쓸까? 일 차 함수식으로 쓸까? 삼 차 함수식으로 쓸까? 이 차 함수, 삼 차 함수도 가능하겠지만 우리는 그냥 정의 관계. 아, 위험이 크면 수익률이 올라가는구나. 그래서 수익률은 A 플러스 비엑스라는 일 차 함수꼴로 만들 겁니다. 그래서 A 플러스 B 곱하기 위험. Y는 A 플러스 비엑스예요. 그때 Y절편은 A, 기울기는 B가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A는 쉽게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A는 뭐예요? 디폴트 값이에요. 디폴트 값이라는 건 뭐냐면 아무것도 위험을 부담하지 않아도 이 정도 수익률은 벌, 벌어들이는 거. 바로 무위험 수익률입니다. 그래서 저 A는 무위험 수익률로 쓸 수 있을 거예요. 국공채 수익률을 쓰든지 아무튼 미국 재무성에서 발행하는 뭐 T-bill, T-bond 이런 걸 쓰든지 그거를 A로 쓸 겁니다. 그 다음에 B는 위험 한 단위당 얼마만큼 수익률이 증가하는지에 대한 기울기죠. 그렇죠? 이 기울기가 큰지 작은지에 따라서 실제로 위험을 부담할 때 얼마만큼 높은 수익률이 발생하는지가 나오는 거니까 저 기울기도 되게 중요할 겁니다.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수익률이라는 최종 변수를 구할 텐데 그때 위험이라는 독립 변수를 가지고 일 차 함수식을 만들어내고 그때 기울기는 아직 모르겠지만 여기 있는 y절편은 무위험 수익률로 쓰겠다라는 겁니다. 여기까지가 일단은 일 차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부분이고요. 여기서 이제 또 들어가야 되는 게 뭐냐면 저 기울기를 구하기 위해서 일단 요 위험을 수치화시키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위험이라는 것은 너무 추상적이잖아요. 음, 추상적이면은 모델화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최종적으로 숫자를 구해야 되기 때문에 저 위험이라는 것도 너무 관념적으로 추상적으로 얘기하지 말고 수치화시킬 수 있는 어떤 것들을 마련해보자. 그래서 그걸 위험 측정 지표라고 얘기하고 그 위험 측정 지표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우리가 많이 쓰는 위험 측정 지표가 표준 편차인 겁니다.
평균에서 벗어난 정도를 위험이라고 정의하자. 그럼 표준 편차는 우리가 중고등학교도 배웠으니까 수치화시킬 수 있는 거죠, 충분히. 그래서 표준 편차, 요거를 표준 편차로 하자. 등이라고 쓸게요. 나중에 베타도 이용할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하자까지 했어요. 아, 그러면 위험을 수치화시키겠구나. 그 다음 단계입니다. 이 다음 단계는 우리가 배웠던 포트폴리오 이론이에요. 일단 알겠어. 그러면 위험이 올라가면 수익률이 올라가. 알겠는데 일단은 요걸 생각해보자. 야, 우리는 합리적인 투자자잖아. 합리적인 투자자면은 우리는 위험을 동일한 기대 수익 하에서 위험을 줄이려고 노력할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하면 위험을 줄일 수 있을까? 이제 효용 쪽으로 살짝 가요. 씨에이피엠을 얘기하기 전에 일단 효용으로 살짝 가. 그러면은 동일한 기대 수익 하에서 위험을 줄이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하면 돼요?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면 되잖아요. 그럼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게 되면 두 자산 간의 상관계수가 일보다 작기만 하면 그러면 위험을 줄일 수가 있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약간 방향을 틀어서 얘를, 얘를 생각하죠. 위험을 줄이면 효용이 증가한다. 약간 방향을 틀어서 효용 이론으로 일단 갑니다. 그럼 위험을 줄이는 방향, 방법으로 뭘 우리가 이용하냐면 포트폴리오라는 것을 이용합니다. 하나에 몰빵하는 게 것이 아니라 여러 개의 자산에다가 분산 투자하는 거죠. 그러면은 분산 투자를 하면 분산 투자를 하게 되면은 위험이 감소한다. 해서 이 분산 투자를 우리가 포트폴리오 이론에서 배운 겁니다. 지금까지. 됐죠? 여기까지도 됐죠? 자, 그러면 위험을 줄이기 위해서 노력을 하는 거잖아요. 하지만 우리가 말미에 배운 게 뭐냐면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노력해도 제거할 수 없는 위험이 있더라. 물론 우리가 더 나아가지고 체계적 위험을 줄이는 뭐 여기서 뭐 베타를 제로 베타 포트폴리오 그거는 일단 생략하고, 아무리 내가 분산 투자를 해도 제거할 수 없는 위험이 있더라. 그 위험이 뭐예요? 체계적 위험이죠. 그래서 비체계적 위험은 줄이는데 체계적 위험은 못 줄이는구나. 그래서 합리적인 투자자면 뭐를 할 수 있어요? 비체계적 위험을 줄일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 있는 위험을 우리가 이제 뭐라고 부를 거냐면 비체계적 위험이라고 부르고, 이제 남은 위험은 체계적 위험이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이제 얘기할 거다. 어떤 자산이 있어요. 그 어떤 자산의 위험은 크게 두 가지가 있다. 하나는 체계적 위험과 비체계적 위험. 그런데 나는 비체계적 위험을 제거할 수 있으니까 저 자산의 체계적 위험 가지고 수익률을 설명할래. 나 비체계적 위험 제거할 수 있는데? 있는데도 불구하고 체계적 위험 가지고 설명하겠다는 거예요.
개별 자산의 위험은 크게 두 가지예요. 체계적 위험과 비체계적 위험. 근데 비체계적 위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정을 하는 거죠. 체계적 위험만 있다면 체계적 위험 가지고 나는 설명할 거야. 해서 이 위험을 이제 바꿉니다. 뭘로 바꿔요? 체계적 위험으로 바꿔버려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위험을요, 그냥 위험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이제 요거를 체계적 위험이라고 다시 씁니다. 됐습니까? 어. 그래서 이제 설명을 체계적 위험이 크면 수익률이 커집니다. 체계적 위험이 작으면 수익률이 작아집니다. 이렇게 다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아, 그러면 체계적 위험은 뭘로 수치화시키지? 그러면 체계적 위험을 수치화시켜야 되는데 이게 표준 편차를 가지고 얘기하다 보니까 표준 편차가 예를 들어서 십 퍼센트야. 이 십 퍼센트 안에 체계적 위험과 비체계적 위험이 있을 텐데 그럼 저 십 퍼센트 안에 사 퍼센트는 체계적 위험, 육 퍼센트는 비체계적 위험 이렇게 나누면 얼마나 좋아? 못해요. 안 돼. 나중에 시장 모형 가면은 어, 분산 가지고 체계적 위험과 비체계적 위험 구분하긴 하거든요. 나중에 시장 모형에서는. 그런데 이 표준 편차 십 퍼센트 가지고 체계적 위험이 얼마냐, 비체계적 위험이 얼마냐, 이거 가지고 우리가 배운 이론으로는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어떻게 하냐? 계속 짱구를 굴리는 겁니다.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어떻게 할까. 그러면 위험 측정 지표를 하나 또 정의하자. 새롭게 정의하자. 그래서 나온 게 뭐예요? 베타예요. 그렇게 나온 게 베타. 그러면은 베타라는 것으로 정의를 하자. 베타. 그래. 베타라는 위험 측정 지표는 어떻게 하냐? 얘는 시장 포트폴리오, 시장 포트폴리오 리오가 포트폴리오 수익률이 수익률 변화에 따른 개별 자산 수익률 변화. 자, 새롭게 베타를 정의했어요. 그러면 이 베타가 정의는 됐는데 이게 왜 체계적 위험이야? 일단 그걸 의문을 시켜야겠죠? 어. 왜 얘가 체계적 위험이야? 보니까 시장 포트폴리오라는 건 시장에 있는 모든 위험자산을 시장 가치 비율대로 가중 평균한 거거든요. 그러면 얘는 무슨 위험만 있어요?
체계적 위험만 있겠지. 그거를 어떻게 측정할지는 잘 모르겠지만 시장 포트폴리오 표준 편차가 예를 들어 십 퍼센트예요. 그러면 그 십 퍼센트는 다 체계적 위험이겠지. 그렇죠? 어쨌든 이 시장 포트폴리오가 움직인다는 것은, 그 수익률이 변동한다는 것은 체계적 위험이 변동하는 거다. 그러면 시장 포트폴리오가 움직였을 때 개별 자산이 움직이는 거, 얘도 체계적 위험이라고 보면 되지 않을까? 물론 개별 자산 자체가 움직이는 거는 비체계적 위험까지 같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어떻게 정의를 했어요? 체계적 위험이 움직였을 때, 그냥 시장이라는 체계적 위험이 움직였을 때 그때 개별 자산이 어떻게 움직이냐, 이거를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얘도 얘 변화가 시장에 의해서 움직이는 변화라고 보고 얘 변화를 체계적 위험의 변화라고 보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체계적 위험 중에서 여러 가지 위험 측정 지표가 있지만 그 중에서 베타라는 위험 측정 지표를 CAPM 샤프에서 골라낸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 체계적 위험을 이제 베타로 얘기하고 저거를 쓰는 거죠. 됐어요? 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는 수익률, 여기는 베타, 그 다음에 일 차 함수식 베타가 영이다 라는 것은 시장 포트폴리오가 막 움직이는데 안 움직이는 자산인 거죠. 수익률이. 무위험 자산이고. 그럼 무위험 자산의 수익률로 정의할 수 있겠죠? 얘도 똑같이. 그 다음에 기울기를 구해야 되는데 기울기를 이렇게 구합니다. 어, 여러 자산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 시장 포트폴리오라는 자산이 있어요. 이 시장 포트폴리오는 모든 위험 자산을 시장가치 비율대로 가중평균한 자산인데 그 자산을 여기다가 임의로 찍어 놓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베타를 구해 봅니다. 이 베타가 얼마 나올까? 일이 나오죠? 왜? 시장의 베타라고 하면 이 개별 자산 대신에 시장을 넣는 거잖아요. 시장 수익률 변화에 따른 시장 수익률 변화 똑같겠지. 그래서 일. 그래서 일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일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시장 포트폴리오의 기대 수익률 이알엠이라고 적죠. 그러면 이제 저 B라는 요걸 B, B 요 B라는 뭐가 나오냐면 기울기가 나옵니다. 기울기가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 그래서 기울기가 이알엠 마이너스 알에프가 나오고 최종적으로 수익률이라는 것은 어떤 개별 자산의 수익률이라는 것은요. Y절편 플러스 기울기 그 다음에 관련된 베타 X값 이거예요. 그냥 논리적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겁니다. 그러면은 베타, 어떤 개별 자산에 베타만 찾으면 되지. 그러면 개별 자산의 베타 찾아가지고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그러면 그 자산의 수익률이 튀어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럼 무위험자산 수익률 알고 있고 시장 포트폴리오 수익률이 알고 있으면 그 자산의 베타만 알고 있으면 그 베타를 통해서 그 자산의 기대 수익률, 수익률을 구하고 그 다음에 그 수익률을 가지고 그 자산의 가치를 구할 때 쓴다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러면 그 자산의 가치가 균형 가격이다. 그러면 시장 가격하고 균형 가격 차이가 나면 저평가됐는지 고평가됐는지를 확인할 수 있다. 여기까지가 씨에이피엠에서 얘기하고자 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어. 그러니까 간단하게 좀 얘기는 좀 드렸지만 전체적인 큰 틀을 보면 좀 이해가 되니까 제가 말씀을 드린 거고 이제 교재 보도록 하겠습니다.